2026년 자영업자 세금이 인상된다고 합니다. 2026년이니까 이제 반년도 안 남았죠. 자영업자 공제 한도가 75%에서 50%로 하락한다. 그러니까 25%포인트가 더 떨어진다. 100만 원짜리로 이제 팔았어요. 제가 100만 원을 팔면은 이 사람이 저한테 100만 원을 돈을 주면은 그중에 10%, 10만 원은 부가세잖아요. 그러면 저는 나중에 세금을 낼 때 이 부가세를 신고를 하고 10만 원의 세금을 내느냐? 그렇지가 않죠. 제가 50만 원짜리 원재료를 살 때 저는 이미 이 50만 원에 대한 부가세를 또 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제가 그 10만 원을 받았고 5만 원을 저도 냈으니까 이걸 상쇄를 시켜가지고 5만 원을 내는 거예요. 만약에 제가 이 원자재를 사올 때 이 원자재가 면세였다면 어떨까요? 그러면 제가 부가세를 내지 않았으니까 뺄 금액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형평성이나 아니면은 좀 부담이 좀 생기니까 여기에 대해서 공제를 해줬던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면은 농수, 축산물 그리고 임산물의 경우에는 면세예요. 음식 장사를 한다 해보자고요. 김치찌개를 이렇게 파는 집인데 그럼 공깃밥에 김치찌개 내놔야 되니까 배추 그리고 뭐 고기, 쌀 이렇게 샀어요. 여기에 대해서 100만 원의 매출을 올렸네요. 그래서 저는 이제 10만 원의 부가세가 매출세액으로 빼려고 하니까 나는 이미 면세로 샀는데 이게 뺄 게 없잖아요. 이런 경우에 의제 매입 세액 공제라고 해가지고 그동안에 75%포인트 공제 한도를 줬대요. 근데 그것을 지금 25%포인트를 깎는다고 합니다. 줄여서 얘기하자면 이런 상황인데 결과적으로 뭐냐, 자영업자들이 세금을 더 내게 됐다는 그런 상황이에요. 가장 타격을 많이 받는 곳, 바로 면세 품목이겠죠. 농수산물을 주 원료로 하는 식품 가공업체나 대형 음식점 체인이나 상당한 세부담 증가가 불가피해지겠죠.